안녕하세요, 썰프로입니다. 제 페이스북이나 제 인스타를 보게 되면은 제가 운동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소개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도구는 크게 딱 두 가지, 세 가지네요. <laughs> 첫 번째, 제 몸, body weight라고 하죠. 맨몸으로 이제 운동하는 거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몽둥이, 클럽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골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좀 친숙한 운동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7kg짜리인데요. 7kg가 헤드 쪽에 무게가 분배가 많이 되어 있어서 내가 손잡이를 잡게 되면은 똑같은 7kg여도 이거랑 힘들어. 이거랑 이제 힘이 다르죠. 우리 골프 클럽에서 이제 클럽 헤드에 MOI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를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운동을 이제 세트 수에 맞춰서 본인의 실력에 맞춰서 어디를 조금 더 튼튼하게 하고 싶은지, 어디에 가동성을 늘리고 싶은지에 따라서 운동 방법이 많이 달라집니다. 이 클럽벨은 무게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 실력에 맞춰서 운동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적으로 성인 남성분들이면은 5kg부터 시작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불가리안백이라고 하는 운동 도구인데요. 불가리아 보면은 이제 <laughs> 사람들이 양을 들쳐 메고 내려오는 풍습이 있대요. 그래서 그걸 보고 피씨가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양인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양처럼 돌릴 수 있는 이런 운동 도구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레슬링 베이스이기 때문에 레슬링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운동 도구예요. 근데 제가 지금 클럽벨이랑 불가리안백을 두 가지 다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이유가 이제 스윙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코어를 잘 잡고 그리고 스윙에 대한 몸에 오는 느낌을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도구여서 저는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이 불가리안백 같은 경우도 혹은 운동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혼자 그냥 PT를 받으시면 상관이 없지만 나 혼자 한번 골프 트레이닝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body weight, 그냥 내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있잖아요. 푸시업이라든가 스쿼트라든가 이런 부분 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클럽벨이라든가 불가리안백 차근차근 레벨이 올라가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 익히지 않고 하게 되면은 이제 어깨 나가고 이제 허리 막 다 나가게 되니까 처음에 배우실 때만큼은 무조건 유튜브 영상 말고 근처에 계신 운동 지도자분들께 교육을 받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그리고 오랜 시청 시간은 <laughs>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